자, 뽑기는 중독이다. 안녕하세요. 사입삼촌 왕구렁이입니다. 요거 어렵나 본데 오천 원권으로 감부터 보겠습니다. 빳빳해 보이는데? 저는 첫 타를 최대한 살립니다. 와, 아, 까비. 어려워 보이는데? 아하, 아하. 신기한 세팅은 재밌어. 우와, 우와, 씨. 많이 깊었어야 됐네. 어? 와, 쉽지 않죠. 별 엮어져 있는 게 너무 딱딱해가지고. 그렇지. 어, 뭐야. 별 걸렸지만 탕탕 치다 보면 떨어지겠죠? 저건 뭐야, 나무야? 아, 이건 조금 어려 보이는데? 아, 턴다. 아예. 저 별 안 떨어질 것 같네. 오, 꽂아 뽑는 건가? 어, 아, 까비. 깊이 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깊이 쳐서 한 방에.
아우, 더 깊이 쳐서 이만 오천 원째. 저 동글동글한 게 나무 같은데, 나무 같아서 저 센터만 넘긴다고 해서 넘어갈 것 같지가 않고. 그렇지! 봤죠? 이만 오천 원. 이건 못 뽑을 것 같은데? 어려워 보이는데? 얇게 걸치기인가? 센터 못 맞췄죠? 이거 다 써도 이기는 거니까 마음 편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걸어 뽑는 건가? 아, 링이 있네. 센터 있고 링 달렸고 입질도 없어. 얇게 쳐도 될 것 같은데? 세팅이 짧으니까. 입질이 없냐? 따닥인가? 너무 얇나? 아, 이거 끝판왕이네. 첫 번째 칸이 끝판왕이네. 아, 어이? 아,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 잡을지 모르기 때문에. 요렇게 걸린 건 요렇, 오! 아, 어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오, 안 나온 줄. 두 개 뽑았어요. 여기 잡아서 넘겨도 이게 빳빳해서 흐를 것 같았는데 의외로 잘 나왔네. 요거는 운인 것 같아요. 어쨌든 두 개 뽑 라이브 버트 뽑았고, 만 오천 원 남았네요. 삼만 오천 원 클리어. 빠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.